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 뒤에 보이시는 듀플렉스 현장, 더 포레스트 현장 나왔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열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세대별 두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촬영해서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사십칠 평입니다. 이, 삼, 사 층 해서 사십칠 평 타입 설명드릴 겁니다. 반듯한 구조니까 너무나 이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층과 사 층의 테라스가 두 개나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부터 주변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 자리에 주차장이 두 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대 주차를 하실 수 있고, 앞쪽을 가서 보면 여기 앞쪽을 보면 여기 창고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 공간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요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리 와보세요. 지금 보여드릴 타입은 아닌데요. 지금 요 안쪽에 보시면 요런 식으로 어, 꾸미시고 폴딩도 다시고 하셨네요. 그러니까 저 안쪽도 그렇게 꾸미시면 됩니다. 이제 올라가서 설명드릴게요. 요 공간에다가 이렇게 꾸미면 된다는 말을 전달하고 싶고요. 이제 올라가서 내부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전실 내부 설명드릴게요. 전실이고요. 넓은 크기의 신발장, 고급스러운 신발장 세 칸이 있고 자주 신는 신발 밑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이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사이즈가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설명드리면 우선 마루는 어, 강마루를 사용하셨네요. 강마루 사용하셨고, 지금 샤시를 보시면 에이지 지인 샤시, 무거운 에이지 지인 샤시 이렇게 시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엘지 걸로 해서 에어컨을 장착을 하셨고요. 이쪽에다 소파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아, 그리고 좋은 건 지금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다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와서 보면 영상보다 더욱더 고급스러운 걸 느끼실 수 있고요. 위에는 메인등이 있고 간접등도 잘 돼 있으니까 저녁이 됐을 때는 메인등 끄시고 간접등만 사용하셔도 밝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테라스, 이 층에 테라스 있는데 이 층 테라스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가 이제 거실 옆에 테라스입니다. 폭 자체가 어느 정도 되고요. 길이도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바로 뒤에 실외기가 있어 가지고 일반 테라스로 사용하기는 약간 부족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은 햇볕이 잘 들어오니까 어 뭐 식물들 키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함 이렇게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식물들, 식물 여기에다 키우는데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돌아가지고 메인 욕실과 주방, 주방이 참 괜찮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메인 욕실이라고 하긴 그렇고 게스트 욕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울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 근데 진짜 여기는 선반이 하나도 없네요. 선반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받쳐놓을 데가 없습니다. 이게 좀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는 고아 호스 이렇게 잘 돼 있고 얘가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담한 크기의 이 층 욕실이었고요. 아, 주방 이제 왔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딱 들어오자마자 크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쪽 하이라이트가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있고요. 후드 위에 있고, 지금 이 공간 여기에서부터 요만큼 조리대가 엄청나게 큽니다. 요거는 천연 대리석이기 때문에 뜨거운 거 바로 올려놔도 상관이 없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대면식 싱크대로 돼 있으니까 너무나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요즘에 이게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참 괜찮은 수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요즘 이건 거의 한샘인데 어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하면 또 닫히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조리대는 아니고요. 이쪽은 제가 봤을 때 일반 가정집에서는 조리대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주방 기구들 이쪽에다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선 충전기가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지금 수납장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하부장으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엔 이 정도 있는데 이쪽까지 들어가면 조금 갑갑할 것 같으니까 사장님이 하부장만 놓은 것 같고요. 지금 이쪽은 오븐 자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밥통 자리, 그리고 이쪽이 뭐냐, 전 수납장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 냉장고입니다. 특급 냉동 있고 냉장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이 온전한 냉장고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골고루 지금 장들이 잘 짜여져 있어요. 십일자 주방으로 해서 넉넉하게 잘 돼 있고, 지금 마감을 거실과 똑같이 타일로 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이쪽도 통창으로 엘지 지인 샤시를 쓰셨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바로 위에 넓은 식탁을 이렇게 하시면은 상당히 큰 식탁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닝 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다이닝 룸 이렇게 설명드렸고, 이제 올라갈 건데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 공간을 보시면 한번 보여주세요. 묵은 짐들 이쪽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계단으로 가서 이 층 올라가기 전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자꾸 이 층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이제 삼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삼 층 올라가는 계단이 상당히 튼튼합니다. 소리도 안 나요. 통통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 아주 튼튼한 계단을 밟고 위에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올라오시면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이 있고 저 앞쪽에 방 하나가 있는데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고 요 메인 욕실 보시고 해서 바로 뒤에 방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기를 지금 보시면 방이 문이 두 개죠. 문이 두 개고 지금 각 방 온도 조절 장치도 두 개예요. 이렇게 크게 쓰셔도 되지만 나중에 들어오셔서 이쪽에다가 가벽을 설치하시면 방 두 개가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시도 네 개의 창이 있습니다. 아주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요거를 만약에 자녀분들이 이제 같은 성이다 하면은 요렇게 그냥 쓰면 되고, 만약에 다른 성이면 이쪽에다 가벽만 설치하시면 방 두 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나눈다 해서 작은 크기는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바로 옆에 메인 욕실, 아주 넓은 메인 욕실 설명드릴게요. 지금 삼 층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상당히 커요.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그냥 적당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우선 설명드리면서 해드릴게요. 지금 앞에 용변기가 있습니다. 용변기가 있고 비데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앞에 보시면 청소를 할 때 고압 호스까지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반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수납장이 없는 게 약간 아쉽습니다. 수납장이 이렇게 해서 반 정도는 수납장을 만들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그 대신 수납장은 요 밑에 있으니까 뭐냐 여기에다가 수건 같은 거 넣으시면 되는데, 요 밑에 있는 것보다 위에 있는 게 조금은 더 편리하다고 느낄 수 있고요. 여기는 세면기 있고 이쪽에다가 세면 도구라든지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와서 보면은 왜 큰지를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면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 공간만 해도 상당히 넓어요. 샤워기 있고 샤워 부스 있고, 그리고 선반 이쪽에 없잖아요. 선반이 없는데 이쪽에 선반이 있으니까 목욕용품, 샤워용품 여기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 상당히 넓은 크기의 삼 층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더 넓은 안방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사이즈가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창도 아주 넓게 잘 돼 있고, 이쪽으로 픽스 창이 나 있어서 이쪽과 이쪽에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샤시도 두꺼운 샤시를 사용하셨다는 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렇게 넓은 크기의 안방이고요. 바로 앞에는 엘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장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이쪽 공간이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붙박이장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옷, 옷이 좀 모자르다, 옷 넣을 공간이 모자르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하시고 이쪽으로 기역자로 짜시면은 그래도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 아니면은 붙박이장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뒤에 너무나 산 조망권이 너무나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사 층 가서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사 층, 사 층 이제 보면 마지막 층인데요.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가 아주 높고 지금 이쪽에 간이 싱크대가 있고 일 구짜리 하이라이트 있고요. <clears throat> 조리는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는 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느낀 건 여기 이 공간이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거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단상? 단상 같지 않습니까? 공간 요렇게 뭐 단상으로 쓰셔도 되고 요 위에서 평상처럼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나무 향이 아주 많이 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전달 못 해드린 게 조금 아쉽고요. 지금 넉넉한 사이즈고 뒤에 보시면 수납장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통으로 돼 있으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테라스 가서 테라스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어, 지금 마지막 테라스로 왔습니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여덟 평, 아홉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대로 그냥 이렇게 타일로 돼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여 위에 데크를 까셔가지고 이쁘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건 지금 조명이 이쪽과 저쪽 두 군데 다 있고 물도 쓸 수 있고요. 전기 배선까지 콘센트까지 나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테라스 나온 거 보면 거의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어닝이라든지 이렇게 치시면 상당히 이쁘게 나만의 공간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간단하게 마무리 해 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하고 있는 더포레스트 현장이고요. 현장 규모는 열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듀플렉스 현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소개시켜준 타입은 이, 삼, 사 층 합쳐가지고 사십칠 평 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주변 설명드리면 이 현장은 가장 좋은 게 시내를 가는데 십 분 이내에 다 갈 수 있어요. 생활권도 너무나 좋고, 아, 그리고 더 좋은 건 강남까지 가는데 대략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까지 의왕시 학의동 더포레스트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